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강정호 전 속초시의회 의원입니다. 지난 4년간 속초시의회 의원으로 우리 속초시 발전과 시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 일할 수 있게 해주신 감사함을 한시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이번 6일 지방선거에서 저는 강원도의회 의원 선거에 출마합니다. 시의원을 한 번 더 해야 하지 않냐는 걱정스러운 말씀도 계셨는데, 민선 8기 속초시의 미래와 향후 50년 속초시를 생각했을 때 도의원이 되어 중앙정부와 속초시의 가교 역할을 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속초 시민들의 30년 숙원 사업인 동서고속철도와 동해북부선 양노선의 정상적인 개통과 역세권 준비 등의 중차대한 일 외에도 윤석열 당선인의 핵심 공약인 경제특별자치도의 실현과 이에 발맞춰 우리 속초시를 교통, 관광, 의료의 중심 허브도시로 성장시키겠습니다. 최근 국회에서 우리 속초시의 광역선거구 개편이 있었습니다. 기존 영랑, 동명, 금호, 교동, 청호에 대포동이 편입되었습니다. 혼선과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불편함을 느끼지 않으시게끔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속초시 화이팅!